반갑습니다. 빵식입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방송에 도움이 되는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또 한 가지 있죠. 방송을 바로 보실 수 있게 도와주는 알림 설정, 종 모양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심층 분석, 박근혜대통령 탄핵의 진실 시간입니다. 그 중에서도 이 탄핵이 촉발되었던 태블릿 PC의 진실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특검이 국민을 얼마나 곤충으로 보고 사기를 쳤는지 오늘 영상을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면 아마 뒷골이 팍 땡기실 분이 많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도 제가 전해드릴 건 또 전해드려야 되니까 진실을 방송해야 되는 게 제 목적 아니겠습니까? 자, 정말 이래도 되는 겁니까, 여러분? 그리고 요즘 대선 정국을 맞아서 대통령 후보를 누구를 찍느냐, 누구를 선택해야 되느냐, 확실한 사람이 없으니까 차악이라도 선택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들 말씀을 하시는데요. 저는 생각이 좀 전혀 틀립니다. 집권 말에 좌파나 우파가 하는 짓을 한번 보세요. 어딜 봐서 저들이 정상적으로 보이십니까? 오로지 내각제 개헌을 노리고 탄핵을 영구적으로 묻어서 영구 집권을 노리는 거고요. 우파에서도 탄핵 세력이나 간첩들, 아유, 너무 많지 않습니까? 싹 다 몰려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저들이 던져주는 고기 덩어리 몇 개 좀 받아 먹으면서 자신들의 밥그릇을 챙기기 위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는 그 어떤 대통령 후보를 선출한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정상적인 정권 교체나 문재인이 감옥에 갈 일은 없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상식에 눈을 뜨고 한번 저들이 하는 짓을 보세요. 저것들이 정상적인 행동을 하고 있는지를. 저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박근혜대통령 빠가 아니잖아요. 그냥 여러분하고 똑같은 국민입니다. 좌파들과 종북들의 이 잔인무도한 탄핵의 진실을 전 국민에게 널리 알려서 여론을 잡아 돌리는 방법밖에는 정상적으로 정권 교체가 이루어질 수 없다라는 말씀입니다. 한마디로 전 국민을 조작, 사기, 날조로 속였던 그런 만행을 전 국민에게 알려서 이 분노를 유발시켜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최근에 보시면 알겠지만 LH 사태, 그것 건만 해도 획 그냥 여론이 잡아 돌아가지 않습니까? 이거는 어마어마한 사건이고 아직까지도 70% 이상은 진실을 모르고 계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왜?
일반 국민들은 이런 유튜브를 보질 않고 기존 언론사들의 방송을 보기 때문에 저것들이 말하는 게 진실입니까? 어딜 봐서 싹 다 거짓말이죠. 탄핵 정국 당시에 검찰에서 얼마나 많은 조작들이 있었는지 아시는 분들은 아마도 제정신이 박혀있는 여러분들, 이 우파분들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정치꾼들요? 아이고, 이 사람들은요, 알려고도 하지 않고 아예 피해 다닙니다. 왜냐? 지들이 탄핵의 주범들이기 때문에 탄핵이 잘못됐다라는 것이 세상에 알려지면 아유, 어떻게 되겠어요. 그러니까 문재인도 살려주고 여당과 손에 손잡고 내각제 개헌으로 탄핵을 영영 파묻어 버리겠다라는 겁니다. 이 꼴로 자기들도 감옥 안 가고 편하게 살아보겠다. 자, 그럼 우리는 이런 꼴을 절대로 못 봅니다. 당연히 억울하게 탄핵에 대신 박근혜 대통령도 하루빨리 석방을 시켜드려야 되고요. 명예를 회복시켜드려야겠습니다. 죄가 있다면 이런 짓을 하면 안 되겠지만 죄가 없는데 저들의 조작 날조로 억울하게 지금 옥살이를 하고 계시는 거 아닙니까? 2016년도에 검찰, 법원 이것들이 어떤 조작과 대국민을 상대로 사기를 쳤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조목조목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시에 모든 언론사들이 검찰의 날조된 수사 발표를 그대로 인용 보도를 했었는데요. 그 중에서도 손발을 걷어붙이고 탄핵이 되는데 1등 공신이자 주범 언론인 JTBC의 조작 보도 의혹으로 시작된 이 태블릿 사건은 이제 검찰의 대대적인 조작 사건으로 드러났습니다. 평범한 국민들이라면 절대로 믿기 힘든 현실이지만 실제로 일어난 일입니다. 아쉽게도 당시 검찰의 태블릿 조작 사실을 인용 보도했던 이런 여러 언론사들이 지금 하나둘씩 정정 보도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조선, 중앙, 동아, JTBC, MBN 등 메이저 언론사들은 배째라는 식으로 버티고 있는 상황인데 정말 바보 같은 짓은 그만했으면 합니다. 언제까지 거짓으로 진실을 묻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당시 검찰총장부터 말단 검사에 이르기까지 태블릿 조작에 가담한 검사들의 명단은 수십 명을 넘어서 지금까지도 지속적으로 늘어나는 중입니다. 검찰이 2016년 10월 25일자로 실시한 검찰 포렌식 보고서 4페이지에는 카톡 채팅방 목록이 445개로 나옵니다. 자, 그런데 2017년 11월 16일자로 실시한 국과수 포렌식 보고서 5페이지에는 카톡 채팅방 목록이 30개로 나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상한 거는요, 검찰과 국과수가 같은 포렌식 기법으로 했는데 무려 415개의 채팅방 목록의 차이가 난단 말입니다. 자, 그리고 검찰의 포렌식 보고서와 국과수의 보고서 모두 카톡 내용은 알아볼 수 없는 형태로 제시가 됐고요. 이것은 쉽게 알아볼 수 있는 카톡 내용 복구를 일부러 하지 않았던 겁니다. 문제는 그마저도 카톡 채팅방의 분량이 1년 전에 시차를 두고 포렌식을 한 검찰과 국과수 간에 크게 차이가 난다는 사실입니다. 자, 그럼 왜 카톡방이 415개나 사라졌을까요? 보고서의 카톡 채팅방 인쇄 분량을 보시면 차이는 더욱 확연합니다. 검찰의 포렌식 보고서의 경우에는 23페이지에 걸쳐서 채팅방 내용이 알아볼 수 없는 기호로 복원이 되어 있는 반면에 국과수 포렌식 보고서의 경우는 단 3페이지뿐입니다. 포렌식 전문가들은 하나같이 이렇게 말을 하죠. 똑같이 Final Mobile Forensics라는 프로그램을 사용했는데 어떻게 이처럼 크게 다른 결과가 나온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다라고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검찰 포렌식을 담당한 송지한 수사관도 오죽했으면 전원을 껐다 켰다 하는 것만으로 카톡의 정상 대화방은 변경되지 않는다, 이렇게 증언을 한 바가 있습니다. 현재까지도 이미징 파일을 딱 틀어주고 주지 않고 있는 이 홍성준 검사, 이자는 2020년 8월 20일 의견서를 통해서 이런 말을 합니다. 정상 채팅방은 검찰과 국과수 모두 8개라면서 검찰 포렌식 보고서 요약표에 312개로 오기가 된 것, 이렇게 주장을 하는데요. 한마디로 이자의 말은요, 어렵게 들을 필요도 없고 채팅방 수를 사람이 잘못 세가지고 기입을 했다라는 거예요. 자, 어이가 없는 거. 아니, 홍성준 군 잘 들어봐. 어떻게 파일 개수가 수천, 수만 개에 달하는 이 포렌식 분석 결과를 사람이 일일이 세가지고 요약표를 작성할 수가 있단 말입니까? 몇 명이나 했고 어디서 했고 몇 분 몇 초가 걸렸는지 얘기를 한번 해봐. <laughs> 이 자식아. 실제로 포렌식 전문가들이 이렇게 말한다니까요. 제가 그냥 웃으면서 말하는 게 아니라 말도 안 되는 비겁한 변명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검찰이 태블릿 실사용자가 최서원이라면서 제시하는 여러 단편적인 근거 중에 하나가 바로 태블릿의 잠금 패턴이 뭐 L자였다 뭐 이런 건데요. 이것도 모조리 사기라는 것이 밝혀져가지고 현재 언론사들이 정정보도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나부터 열까지 모조리 조작, 조작, 조작! 날조, 날조, 날조! 아, 정말 차라리 검찰의 검사들 대신에 사기꾼들을 데려다 놓고 이런 일을 했다면 뭐 농담이지만 저들보다는 좀 더 완벽하게 사기를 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왜냐? 얼마나 사기를 허접하게 쳤으면 제가 제 입에서 이런 말이 나옵니까? 아무튼 실사용자도 최서원이 아니라 김한수로 다 밝혀져 있고 태블릿 PC의 잠금 패턴으로 최서원을 실사용자로 확정한 검찰의 논리는 이렇습니다. 말도 안 되죠. 최서원이 사용한 것이 확실한 핸드폰과 제2의 태블릿이 있는데 이들 기기의 잠금 패턴이 전부 다 L자이므로 마찬가지로 L자 패턴인 JTBC 태블릿 역시 최서원의 것이 맞다라는 그런 주장입니다. 문제는 제2의 태블릿 역시 최서원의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특검은 두 번째 최서원 태블릿을 조작하려다가 걸려가지고 또 꼬리를 쓱 내린 적도 있었고, 특검은 2017년 1월 5일 대대적인 기자회견을 열어서 최서원이 사용한 제2의 태블릿이라면서 조카인 장시호가 제출한 태블릿을 공개했습니다. 그런데 이놈의 특검이 얼마나 국민을 곤충으로 보고 사기를 치는지를 특히 날짜를 잘 기억해 보세요, 여러분들. 제가 또박또박 말씀을 드릴게요. 찬찬히. 특검은 최서원이 2015년 7월부터 11월까지 사용한 것이라고 하면서 JTBC가 보도한 태블릿, 최서원에게 압수한 핸드폰, 장시호가 제출한 제2 태블릿 모두 잠금 패턴이 L자이므로 결국 3개 모두 최서원이 사용한 기기라고 강조했습니다. 당연히 거짓말이죠. 단 한 개도 압수한 사실이 없는데 거짓 조작 날조 수사 결과 발표를 한 게 지금 딱 걸려 있어요. 그래서 정정보도를 하는 거죠, 언론사들이. 당연히 당시 모든 언론이 이러한 특검의 보도를 그대로 받아써서 인용 보도를 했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검찰이 주장한 최서원이 2015년 7월부터 썼다는 제2의 태블릿 PC의 출시일이 바로 바로 1년 1개월이나 지난 2016년 8월 10일이라는 겁니다. 한마디로 검찰은 13개월 후에 출시되는 태블릿 PC를 최서원이 썼다라고 거짓 수사 억지 발표를 했다는 거예요. 이것들이 사람이에요. 이런 사실이 또 밝혀지니까 당황한 특검은 더욱더 국민들을 곤충으로 보고 이딴 변명을 하게 됩니다. 뒷목을 딱 잡으시기 바래요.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이 박근혜 대통령과 독대하는 자리에서 선물로 출시 전 태블릿 PC를 줬고 이걸 최서원이 받았었다라고 반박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놈의 거마저도 얼마 안 가서 딱 걸립니다. 제2의 태블릿 PC의 뒷면에 붙어있는 하얀색 스티커 있죠. 이게 양상품에만 붙인다는 삼성의 해명이 나오면서 특검의 거짓말이 명백해진 겁니다. 있지도 않은 태블릿 PC를 압수했다 그러고 압수하지도 않은 것 같다. L자 패턴 뭐 포렌식을 했다. 뭘로 포렌식을 한 거야 도대체. 압수도 못 해놓고. 아무튼 그 이후로부터 특검은 제2의 태블릿에 대한 언급을 하지 못하게 되고요. 요즘에 언론사들을 보시면 정정보도를 하고 있는 내용이 당시 특검에서 최서원의 휴대폰 등 모조리 압수를 해갖고 포렌식을 통해 뭐 L자 패턴이다 이딴 말 했었는데 그것도 모조리 거짓말로 들통이 나서 정정보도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언론사들이 미쳤어요? 확인해 보니까 거짓말 같으니까 거짓말이라 그러지. 왜냐? 정정보도 안 하면 고발한다 그러니까 정정보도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쉽게 말씀드리면 애초부터 압수하지도 않아놓고 압수했다라고 뻥을 치고 거짓 브리핑을 특검에서 한 것이고요. 그것을 그대로 인용 보도한 언론사들이 지금 하나둘씩 잘못된 걸 이제 알고 정정 보도를 하고 있는데 이 조중동, JTBC 등 이것들이 배째라는 식으로 드러누워 있다라는 거예요. 왜냐? 진재가 너무 크니까 지금 밝히는 것보다 끝까지 한번 가보자. 어차피 망하는 거 똑같아.
이 짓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문제의 태블릿 PC의 잠금 패턴이 L자라는 그 어떤 포렌식 보고서든 수사든 간에 근거를 내놓으라는데도 특검은 어떠한 근거도 내놓지 못하고 있다는 겁니다. 또한 매우 매우 황당한 것은 JTBC에서 압수한 태블릿 PC의 잠금 패턴을 손쉽게 어떻게 풀었느냐에 대한 의혹을 제기했었는데 JTBC의 김필준이라는 여기 이자입니다. 이자인데 이자가 하는 말, 자신의 핸드폰 잠금 패턴이 L자여서 쓱 해보니 쓱 열렸다라는 겁니다. 수학적으로 김필준이 우연히 잠금 패턴을 해제할 수 있었던 확률은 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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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4만 분의 1입니다. 이게 가능한 일입니까, 여러분? 과학적으로 밝혀진 거 아닙니까? 이게 과학이지 네 입이 과학이냐? 여러분, 이 정도예요. 검찰이고 법원이고 언론사고 정치꾼들이고 모조리 한 몸이 돼가지고 자신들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이 소설 같은 원고를 짠 후에 말이 되든지 안 되든지 그대로 밀어붙였던 것이고요. 사기가 됐던 조작이 됐던 날조가 됐던 간에 어떻게 하든지 국민들을 속여가지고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시키자, 이거였던 겁니다. 이게 팩트입니다. 다른 일도 아니고 국민이 선출한 대통령을 이런 식의 조작 날조로 탄핵을 시킬 수가 있단 말입니까? 어떻게? 이건 박근혜 대통령 한 사람을 떠나서 국민의 절반을 곤충으로 봤다라는 거에 대한 분노가 치밀어 오른다는 겁니다. 이자들의 잘못된 판단으로 인해서 지금 국가와 국민이 매우 매우 힘들게 살아가고 있고, 더 중요한 건 국가의 체제 자체가 흔들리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조중동을 비롯해서 특히 JTBC 당신들만 당시에 있었던 일들을 실토하고 반성한다면 이 나라가 다시 재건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긴다라는 것을 명심하고 사실을 밝히기를 바랍니다. 조속히. 자, 여러분, 나라가 있을 때 주인인 우리 국민들이 바로 잡아야 됩니다. 정치꾼들, 올바르지 못한 언론사들의 새치어에 놀아나시는 그런 일은 절대로 있어서도 안 되고 그렇게 해서도 안 되는 겁니다. 중심을 바로 잡으시기를 부탁드리고요. 나라가 없는데 살아서 뭐합니까? 라는 그런 각오로 하루하루 거짓없는 진실된 애국방송만 제작해서 여러분들께 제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족하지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